열왕기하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키워드는 랍사게의 선동, 한 가지 오류, 미혹하는 말입니다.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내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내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주리라. 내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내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 것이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히스기야가 다른 나라들과 함께 앗수르의 반역을 꾀했다가 실패하고 많은 조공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 산헤립은 요구한 조공을 받았음에도 예루살렘으로 대군을 보냅니다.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가 앗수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다르단, 랍사리스, 랍사게는 각각 궁정 최고관리, 환관장, 술 맡은 관원장을 가리키는 호칭이었습니다. 이후 랍사게가 앞장서서 말을 하는데 아마 그가 이스라엘 말에 능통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서 왕을 불렀습니다. 유다는 상대편의 격에 맞춰서 왕궁 책임자 엘리야김, 서기관 셉나, 사관 요아를 보냈습니다. 랍사게가 먼저 말합니다. 히스기야를 낮춰서 부르고 앗수르 왕을 높여서 대왕이라고 부르며 말합니다. 히스기야에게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하지만 그것은 말뿐이라며 누구를 의뢰하여 반역을 했냐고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의뢰한다고 여기는 대상은 애굽입니다. 랍사게는 애굽을 가리켜 상한 갈대 지팡이라고 불렀습니다. 갈대가 많은 애굽을 비아냥거리며 말한 것입니다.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애굽을 아무리 의지해도 아무것도 그들에게 지탱이 되어주지 못할 것이고 손을 찔리게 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히스기야가 단행한 개혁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만 예배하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우상들을 섬기며 문화했던 랍사게이기에 그와 같은 히스기야의 개혁이 전적으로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랍사게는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를 조롱합니다. 만일 말을 탈 사람이 있으면 말 이천 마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또 이것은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이라도 그들이 물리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랍사게는 유다가 의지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들을 반박하며 말합니다. 히스기야가 애굽을 의뢰했으나 병거와 기병을 얻을 수 없을 것이며 자신이 예루살렘을 쳐서 멸하러 온 것은 오히려 여호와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의뢰하는 애굽은 아무 쓸모가 없으며 하나님은 오히려 히스기야를 치라고 자신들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이미 유다는 여러 성읍을 공격받았었고 점령당했었으므로 의기양양해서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편이니 지금과 같은 형국이 되지 않았겠냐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랍사게는 일어서서 유다 백성들을 향해 말합니다. 유다 말로 크게 소리질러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선동하기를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말하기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들을 건지신다고 하고 예루살렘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데 그와 같은 말들이 모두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대신 지금 항복하면 앗수르 왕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을 것이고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항복하면 한 지방으로 옮겨지게 될 것인데 그곳은 이스라엘 땅과 같이 곡식과 포도주가 있고 떡과 포도원이 있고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곳으로 그들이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제시한 회유책은 이십칠 절에 나온 협박과 대조됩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그들이 저항하면 패배할 것이고 그들은 자기의 대변을 먹게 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랍사게는 히스기야에 대해 흑색 선전을 하고 항복한 백성에 대해 주어질 회유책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협박입니다. 다른 나라의 경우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민족의 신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맛으로부터 아와 그리고 사마리아까지 그 어떤 신도 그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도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잠잠했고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미 히스기야가 내렸던 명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회의를 했고 여러 가지 조치를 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그는 물을 확보하고 성의 방비를 단단히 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힘주었습니다. 그는 결코 말뿐인 왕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발휘하여 할 수 있는 그리고 해야 할 방비를 행하고 전략도 준비했습니다. 사신으로 나갔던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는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했습니다.
랍사게의 말은 꽤나 위협적이었습니다. 그의 말이 많은 부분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이 정말 유다를 도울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앞에 있는 것은 앗수르 대군이었고 애굽은 그 자리에 혹은 가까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애굽이 유다에게 말을 보내준다고 해도 유다는 그 말을 운용할 기병과 병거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수많은 나라가 앗수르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것이 유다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지는 대상은 언제 어떻게 도울지 불분명합니다. 유다 자신의 힘은 미약합니다. 이미 무너진 나라들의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할 때는 빨리 항복하고 앗수르가 제시한 회유책을 취하는 것이 지혜로워 보입니다. 싸워야 질 수밖에 없는 것이 뻔한데 싸우지 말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훗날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랍사게의 말에 단 한 가지 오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 문제이지만 모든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한 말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랍사게가 하나님과 율법에 대해 무지해서인지 아니면 유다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해왔던 일들을 알아서인지 알 수 없지만 그의 말은 오류투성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는 것처럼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 바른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이 들으면 그의 말이 그 자신을 위태롭게 하는 것이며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랍사게는 히스기야가 하나님만 섬기게 한 일에 대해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히스기야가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의 가장 첫째 그리고 둘째 계명이었습니다. 가장 우선하는 계명이며 모든 것의 전제가 되는 계명입니다. 히스기야가 산당과 모든 것들을 제거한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들의 미움을 산 것인가 그런 걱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랍사게는 자신들이 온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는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부름을 받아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으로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면 그의 이후 행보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고 깎아내렸습니다. 하나님을 다른 이방신과 동일하게 취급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오 절에 스스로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처럼 다른 신들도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지 못했으니 유다 역시 지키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산헤립과 그의 신하들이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했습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을 다른 이방신과 같이 취급하고 유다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고 무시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럼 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유다의 여러 성읍들이 무너지고 다른 나라들이 앗수르 앞에 패배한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따라서 이루어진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한편 유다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백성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며 다윗의 후손에게 왕권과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여 힘과 위로를 얻어 일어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분명하게 나타내신 뜻입니다. 히스기야는 미혹하는 말에 대해 침묵하도록 명했습니다. 미혹하는 말에 대해 일일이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침묵도 좋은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침묵은 아무것도 안 하는 무기력한 자세가 아니라 내가 옳음을 일일이 증명하지 않고 대응하지 않고 이전에 힘쓰던 신앙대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랍사게는 교묘한 말로 백성들을 미혹하려고 했습니다. 효과적인 선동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잘못된 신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말이 그럴듯하게 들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 일이 잘 안 풀릴 때 그것을 어떤 징조나 징크스처럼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일이 잘 안 풀리려나, 이런 일들이 있으면 일이 잘 안 되던데, 이런 패턴으로 가면 안 되는데, 신앙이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은밀히 들어온 거짓된 사고방식이 우리 마음을 신앙처럼 사로잡습니다. 걱정되고 두렵게 됩니다. 그것은 크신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 아니라 쪼잔한 사람 앞에서의 어떤 법칙에 불과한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현실 앞에서 미혹하는 말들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에 영향을 받고 쉽게 흔들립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셔, 하나님이 노하셨나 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달래야 해. 하나님을 사람의 마음처럼 오해하고 호도하며 사사로운 우리 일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삐지게 하고 노하게 하여 그 마음을 달래야 할 것처럼 말합니다. 자기 경험을 투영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거기에 뿌리내린 민간신앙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에 대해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보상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상쇄할 공로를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우리가 회개의 근거로 삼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마땅히 해야 할 삶의 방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일거수일투족 감시받는 죄수와 같은 삶은 우리의 신앙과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십니다. 우리에게 자기 뜻을 알리시고 따르게 하시는 종이 아닌 친구로 대하십니다. 사소한 잘못과 과오들에 얽매여 살게 하지 않으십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회개하는 심령으로 나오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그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것은 감사와 사랑이며 밝히 드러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더욱 힘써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람처럼 격하시키고 민간신앙에서 가져온 사고방식으로 오해하고 내 생각의 틀에서 이해하려는 것으로부터 떠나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우리와 우리 교회를 갱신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을 사람처럼 격하시키고 민간신앙에서 가져온 사고방식으로 오해하고 내 생각의 틀에서 이해하려는 것으로부터 떠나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고 우리와 우리 교회를 갱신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 전제 아래 하나님이 드러내신 뜻을 따라 감사하고 찬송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변함없는 이 복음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해 두신 뜻은 죄수나 노예와 같지 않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임을 새기고 그렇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사랑받는 자녀로서 담대하고 자유롭게 설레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드러내신 뜻 안에서 즐겁고 과감하게 살아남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 연약함에 대해 그리고 십자가 은혜가 있었음을 새기며 감사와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